어르신분들 중에 기력도 떨어지고 부부 사이도 예전 같지 않으신 분들 계신가요? 부부 금슬이 좋아지게 하는 음식 몇 가지를 꾸준히 드세요. 첫 번째, 굴이에요. 굴에는 아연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아연은 테스테론 분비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남성 건강 필수 미네랄로 인정되었어요. 희대의 바람둥이 카사노바가 매일 생굴을 오십 개씩 먹었다고 할 정도로 굴은 대단한 식품이에요. 두 번째는 새우예요. 중국의 대표적인 의서 본초 강목에는 혼자 여행할 때 새우를 먹지 말라는 언급이 나올 정도로 양기를 왕성하게 해주는 식품이에요. 새우의 아르기닌 성분은 혈액순환을 돕고 남성의 스태미너 향상에도 도움을 줘요. 세 번째, 전복이에요. 전복은 예로부터 정력 음식으로 유명했어요. 단백질이 풍부하고 필수 아미노산이 많아요. 네 번째는 장어예요. 장어도 정력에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스태미나 증진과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줘요. 다섯 번째, 산수유예요. 산수유는 남성의 원기 회복, 피로 회복, 성기능 보조 등 남성 건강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해요. 여섯 번째는 견과류예요. 호두, 아몬드에는 아연과 비타민이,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 건강과 호르몬 균형에 도움을 줘요. 일곱 번째, 부추예요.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기운을 북돋워줘요. 이런 음식들 외에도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규칙적인 생활이에요. 충분한 수면, 적당한 운동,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마음이 평안해야 몸도 건강해져요. 그리고 술은 줄이시고 담배는 꼭 끊으세요. 부부 사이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뭘까요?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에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마음이 맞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대화도 많이 나누시고 함께 산책도 하시고 부부간의 사랑을 무럭무럭 키워가세요. 나이가 들면 더욱 소중한 것이 부부예요. 서로 아끼고 사랑하면서 서로 스킨십도 자주 하고 함께 여행도 하면서 맘껏 사랑을 표현하세요. 좌측 하단 구독 버튼을 눌러보세요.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모두 무료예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